자기는 여자가 아니에요. 약자가 아니라 국회의원이야. 약자인 국민을 지켜줘야 될 국회의원이 강자 마음 써야 되는데 본인이 정치 자금 비리 혐의로 궁지에 몰리니까 약자의 아픔을 이용해서 해필 이때 정치 자금 위반한 거랑 옛날 남편이 자기 때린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. 그 남편이 고발했다고? 그건 그거야. 정치 자금을 밝히고 때린 거는 그때 맞았을 때 항의했어야 되잖아요. 왜 그렇게 수치를 떱니까? 여자들은 이래서 안 돼. 이 소리가 이래서 나오는 거야. 본인이 국회의원으로 맞은 여자를 지켜주고 그런 법안을 발의할 사람이 내가 이렇게 아파요 하고 국민들한테 징징댑니까? 옷을 벗으세요! 그렇게 수치스럽고 유치한 짓을 하고 미투 운동할 때 여자분들이 피해자 나와서 수치 느끼고 할 때 같이 동참해서 피해자 여자를 도와주는 차원에서 깐 게 아니라 내 어떤 약점을 감추기 위해서 방탄하려고 지금 깐 거잖아요. 그 의식 자체가 수치스러운 약자의 에고고 국회의원의 의식이 아니야. 일개의 여자의 의식이고 여자 마음 쓰면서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약자의 아픔을 이용하려면 국회의원 옷을 벗으세요. 국민의 대표로서 자격이 없어요.